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시노펙스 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오늘 드디어 고점을 찍고 쭉 빠져주고 있네요. 자, 그대로 움직이죠. 어, 무상증자 이후에 물량 전부 다 한번 제대로 모아가지고 한번 털어먹는 시나리오. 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의도가 분명히 들어갔거든요. 어, 요런 의도, 자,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시고 들으시면 조금 더 하나하나 자세하게 들리실 테니까, 자, 이런 고점에 지금 물리신 분들 많을까봐 좀 걱정이 좀 됩니다. 지금 세력들이 악랄해요. 어, 이런 구간들을 그냥 한 방에 빵 올려놓고, 자, 눌려주길 기다렸는데 안 눌려주니까 급하게 저점 올리면서 꼬시는 거죠. 어, 제대로 꼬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당하는 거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고, 자, 기본적으로 세력이 만들어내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지 않겠습니까? 세력이 이렇게 악랄하게 어, 이런 짓거리 많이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대응 분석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시노펙스 재료 잠깐 보시자면 뭐 때문에 올랐죠? 그렇죠. 이제 혈액투석기 때문에 올랐습니다. 자, 혈액투석기 자세하게 보시자면, 자, 식약처 품목허가를 획득했다라고 하면서 뭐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membrane 필터 기술, 그리고 엄청 좋다. 두께도 얇고 노폐물 제거도 좋고 전 세계 동일 규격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거를 항상 수입했는데 이제는 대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엄청난 호재죠. 엄청난 호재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엄청난 호재를 달고 특징주 붙이면서 쭉쭉 날아가면 너무나 좋겠으나 지금 현재 시황과 맞아떨어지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시황과. 이 시황과 맞아떨어져야 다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휩소를 주면서 우리에게 탈출 기회도 잘 주고 이렇게 추격 매수하기도 굉장히 좋은데, 자, 이렇게 기관이 밀어붙여 버리면요, 정말 무섭게 스멀스멀 스멀 올리다가 빵, 스멀스멀 스멀 올리다가 빵, 트레이딩하기 굉장히 불편해요. 어렵고 손해가 날 확률도 크고요. 그죠? 지금 장 자체가 좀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그래서 주봉 차트 잠깐 보시자면 어떻죠? 이런 고점들을 완벽하게 뛰어넘어주고 결국은 고점 찍고 밑으로 쭉 빠지는 시나리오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왜냐하면 저점 때부터 많이 올라왔습니다. 몇 프로예요? 자, 그래도 벌써 오백 퍼센트입니다. 오백 퍼센트. 그죠? 오백 퍼센트면 세력이 단기적으로 한번 해먹을 때 보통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까지 많이 해먹습니다. 제가 세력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특히나 여러분들께 이런 통계를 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열 배씩 간다는 건 정말 큰 세력이고 보통 세 배, 다섯 배까지는 좀 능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무상증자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여섯 배, 일곱 배 이상의 효과를 가져갈 수 있었다 볼 수 있어요. 세력들 입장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 자, 오늘 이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우리가 대응, 대처가 많이 필요하겠죠. 밑바닥에서 잡고 계속해서 수익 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 한번 나올 텐데 그 한번 수급 잡아먹고 좋은 매도 타이밍 잘 보셔야겠고요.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도 어, 추가적인 반등 한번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수급 분석 드리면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어떻죠? 자, 수급 보시면 기본적으로 개인 창구 쪽에서 오늘 그렇게 확 떨어졌는데 고점에서 미친 듯이 떨어졌는데 개인 창구 쪽에서 무려 삼백삼십만 주나 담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외인, 기관 싹 다 팔았죠. 연기금도 팔고 사모펀드 팔고 이 친구들은 계속 올라갈 때마다 줄기차게 팔아제끼고 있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이 두 개를 통해서 지금 계속해서 차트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저렇게 끔찍한 음봉 모양을 만들어준 것 자체가 의도적이라는 거죠. 자, 이게 의도적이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에요. 자, 보시면 공시 잠시 보실게요. 공시 잠시 보시면 어떤 게 돼 있죠? 그렇죠. 투자 경고 종목 그 전에 당일 소수 계좌 매수관여 과다 종목이라고 나오잖아요. 즉 특정 계좌가 계속해서 차트 만들면서 올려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공시까지 제가 다 확인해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께도 좀 적극적으로 잘 대응 잘 하셔야 돼요. 아셨죠? 우선 전고점 라인 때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구간대부터는 오히려 추가적으로 모아 나간다면 앞에 구름대도 있고요. 자, 이런 구간들 굉장히 좋아 보이는 구간들. 하지만 여기서 다시 물량 받아가지고 빠르게 올리지 않는다면 추가적으로 구름대 아래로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인 대응 대처 필요하겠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식약처 여러 가지 뉴스 보내면서 다시 한번 물량 매집해서 한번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한 뉴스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대응에 대해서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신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